이게 이게 아닌가?
빨리.
모르겠다.
잠시만요.
쌤, 다 했어요. 저 다 틀렸어.
이꼴!
<laughs>
이꼴! 힌트야, 다, 답을 알려준 게야.
아! 아까비.
같은 어 지속장애 아닌데.
설마. 자, 대충 해라. 왜 그거겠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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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습제. 아, 나 이번에 좀 틀릴 것 같은데.
무슨 시대 그러지?
시대요?
뭔 시대 그럴까? 아이보니 시대가 뭐가 있을까? 서브는 아래 그런 뜻이에요. 서브나 언더나 다 그런 뜻이죠. 오토는 저절로 하는 거예요.
틀렸는데요.
이번엔 그렇게 하냐?
예.
그거는 biography다.
아, 뒤에가 비슷해서 헷갈렸어요.
아, 아, 쌤. 이거, 이거 빼면 다 맞는데, 이거, 이거.
뭐, 뭐, 뭐.
<laughs> 열대 음.
뭐라고 쓴 건데?
이거 좀 봐주세요. 다 맞, 다 맞고 싶은데.
맞게 해라.
아싸.
그럼 매길게요, 선생님.
쌤, 저 이거 어떻게 해요?
네.
아하.
십구 번인데요.
뭐야? 어?
십구 번인데요.
십구 번이 뭐?
아니, 뜻을 다르게 적은 것 같아요.
Understatement.
뭘?
이거요.
어, 쌤, 시- 저거 십구 번 스펠링 틀렸어요.
이거 뜻 다르게 적은 거 맞죠?
어, 다르지?
어디 갔죠? 네.
이거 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띠띠띠띠. 오!
선생님,
어디? 이따 봐, 언더.
Under라서. S 아니구나. 아닌가?
애가 발음이 돼야지 왜 안 되니?
이거, 이거 맞다고 해주시면 안 돼요, 직각을?
아, 맞네요.
어, 맞게?
어, 진짜요?
수직이나 직각이나 그냥 지금 봐준다 그래.
아, 음.
쌤 무려 두 개나 틀렸어요.
<coughs> 헐.
저 다 맞았어요.
인기 다 맞고.
와, 뒤에 오늘 안 나오겠지 하고 안 봤는데 하필 나왔네.
신호는?
두 개 틀렸어요.
아, 나
두 개나? 그럼 정밀 검사한다. 두 개면은 코트라인에. 자신 있어?
방금 넣을라 했는데. 아.
제 것도 보실래요?
틀릴 게 뭐 있나 근데 이거 하나. 민정. 코트라인 늘렸더니 거기서 더 늘어나? 남어.
써올게요.
야, 써보면 뭐냐? 외우지 못하고 쓰기만 하고 자기가 시도 못 알아.
아니, 외울 수 있어요, 외울 수 있어요.
외워라.
네.
음...
그래도 모의고사 조금 조금씩 발전되고 있는데 왜 안 치니? 왜 안 친 사람?
저는 쳤어요.
아, 틀렸네. 아이.
모의고사 안 친 사람?
라인.
에이.
지웅이 쳤어?
예? 왜?
신영이. 아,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네. 민정.
쳤잖아요.
그래.
네.
민기.
저 수요일에 쳤잖아요.
그래. 아, 요원이가 안 쳤네. 내일 치겠지 뭐.
이게 삼 번이야.
그 치다 보면 점수가 자기가 조금씩 올라가는 것도 있고, 아, 문제를 풀면서 아, 이렇게 풀어야 되겠구나라고 자기가 딱 깨달아야 돼요.
아.
네.
괜히 막 억지로 누가 떠밀어서 치는 거 아니에요.
네.
진짜 나는 모의고사 알레르기 있다 하는 사람 내가 안 치게 해도 해줄 수도 있어요.
제가 사실 알러지가 있는.
어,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자기 손해예요.
그렇긴 하죠.
우리 이제 고삼 중에서 아 이제 혼자 해보겠다고 이제 그만둔 애가 있거든.
일 번, 사 번 있고, 사 번.
오, 영어를.
근데 걔도 모의고사 치러 매일 꼬박꼬박 해줘요.
오.
그거라도 해야 됩니다. 자, 일 번에 A번 수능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오, 진짜요?
네. 근데 동사는 아닌데 이거. 왜 동사가 아니겠니?
처음에.
얘가 동사라면 주어가 없는데 주어 없이 동사만 나와? 는 말이 안 되지. 문장 처음에 나온 ed는 동사가 되기가 어렵다 그랬지?
네.
예.
예외가 하나 있다 그랬습니다. 뭐? 일기. 다이어리. 일기는 이게 동사가 될 수 있어.
음.
왜?
옛날.
주어가 I니까 안 쓰지.
네.
어,
나도 중학교 때 배운 건데.
어,
진짜요?
자, 아무튼 아이엔지냐 ed냐 물어봤어요.
네.
컴마 주어 동사 모양일 겁니다.
네.
동사 찾을 필요 없습니다. 뭐만 하면 돼?
어,
목적 없어요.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그럼 located.
네.
아싸.
어,
근데 이거 틀린 애들은 어떻게 해서 틀렸겠니?
틀린 줄 알았어.
음.
아, 위치하겠지. 고비 사막이 위치하니까 locating이지 뭐. 이렇게 틀린다고.
아.
그래서 해석 가지고 하면 이렇게 물어볼 땐 대부분 타동사인데 해석 가지고 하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엥. 음.
자, 민기가 B번 설명합니다.
B번. D가요.
음. 민정 이해 없다.
네.
아, 민정한테 먼저 물어보자. which야 in which야 어떻게 풀어야 돼?
그걸 몰라서.
D.
그 모르면 안 돼.
아, 여, 여기 있어요? 그 학습지에 있어요?
없어. 왜 없을까?
너무 쉬워서?
내봐. 어. 관계대명사가 뭐가 있니?
On,
아니, 관계대명사가 뭐 있냐고.
that.
내가 그리 가르쳤니? Who!
네, 네, 네.
빨리 말해. Who!
Who, what, which, where, what,
Which! What! What! 괄호 안에 돼. 이게 관계대명사야. 다시 말해. 관계대명사 뭐 있어?
which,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돼. 자, 뭐 있다고?
who, which, 괄호 안에 that, what,
What을 왜 빼먹니? 다시. 관계대명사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that,
누가 자다가 탁 건드리면서 물어봐도 대답 나와야 됩니다. 다시 관계대명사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괄호
이 정도면 진짜 자다가 나올 거야.
아이씨, 느려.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돼.
안에 that,
관계대명사 뭐 있다고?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that.
빨리 해봐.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돼.
빨리 한 거예요.
이게 빨리 한 거야?
네.
신체적인 거 할 수 없고. 걔네들이 나오면 뭘 떠올린다?
D가 불안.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다가 떠올라야 돼요.
불완전.
기억해? 그래서 없어요.
네.
아,
그래서 which냐 in which냐 물어봤으니까 민기 설명.
네?
설명해.
뒤가요.
다음 문장이 완전하면 in which고 불완전하면 which겠지.
완전해서 which
동사가 뭔데?
less. 네.
내가 뭐라고 물어봤게?
<laughs> 다음 동사.
동사가 뭔데 하는데 less라고 그러니?
아니요.
동사가 뭡니까? Fall.
오, 왜, 뭘,
Fall! 자, fall 하면서 이 주어만 있으면 완전한 거 알겠니?
예.
네.
자동사니까. 주어가 뭐냐?
어, in three inches.
따지면 rain이지?
아,
Often less than 뭐뭐 이하지?
네.
삼 인치 이하의 비가 온다.
B.
그래서 다음 문장이 완전하니까 in which다.
네.
지웅, 지웅, C번 설명합니다.
예.
C번은 물어본 게 뭡니까?
주, 주어가
주어가
주어가 뭐니 물어봤지?
뭔지. 예.
네.
주어를 어떻게 찾기로 했더라?
제일 처음 나온 명사.
뭐 빼고?
전지.
전치사의 목적어 빼고.
그럼 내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아,
어, 어디 갔냐? 어, 어, desert가, 아니, hut가 주어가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하트. 네. 네.
hut요.
어, This rocky stone washed desert hut.
어디? 아, 잠깐. 음,
뭘 생각을 해? at이 목적어잖아.
아, 예.
전치사 at이 목적어니까 hut는 주어 안 되지.
아하, 그렇군요.
Reach가 주어가 안 되는 이유는?
음, within.
전치사 within의 목적어지.
네.
어,
China가 주어가 안 되는 이유는?
Of.
Of의 목적어지.
예.
그럼 전치사의 목적어를 뺀 처음 나온 명사는 뭐다?
아, 네.
조용히 안 해? 지영아, 처음 나온 명사 뭐다? Alashan Plateau. Plateau가 이제 고원 그런 건데 몰라도 상관없어요.
오, 네.
그 에이피가 주어지.
어, 예.
에이피.
단수니까 is예요.
그렇죠.
아하, 그렇군요.
왜 문법 프린트에 있는 쉬운 거를 안 합니까? 자, 그럼 일 번 답이 뭐다?
오 번.
오 번이 된다. 이 번 틀린 사람 손으로 번호 말해주세요. 이, 이, 일.
일 번 했죠.
일 번이 왜 맞는지 강민기가 설명합니다.
뒤가요.
어,
완전하잖아요.
무슨 말인데?
네?
During이 왜 맞냐라고 물어보는데 다음 문장이 완전하다?
During이 접속사잖아요. 아, 전, 저, 에?
어떤 자식이 during 접, 접속사라 그래?
아! 전치사, 전치사.
문법 프린트 십육 번에 나오지. During하고 while하고.
아, <laughs> 헷갈렸네요.
전치사 접속사입니다.
뒤에 동사가 있다 없다?
있다.
그럼 during 틀렸네?
엥?
죽을래?
뭐지?
자, 다시 자, 문장을 보자.
응?
시작이 뭡니까?
Kissing.
Kissing이지?
예.
네.
컴마 주어 동사 모양 아니지?
예.
음.
Kissing의 동사가 어디니?
이제 하하하하.
그게 is예요.
아, 그렇군요.
즉 is 는 during 다음에 있는 동사가 아니고 kissing의 동사예요.
아하.
네.
During 다음에 크리스마스 시즌에서 끝나야지.
아하.
음.
그래서 동사가 없으니까 during은 맞다.
네.
그렇군요.
지웅, 이 번이 맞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예. 이 번. 어,
자, hung의 줄이 쳐지겠습니다.
예.
뭐하냐?
동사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확인해봐. 찾아봐.
동사.
Stood 있잖아.
예.
말을 안 해.
방금 하려고 했어요.
어, hung은 동사 아니지?
네.
목적어 있니 없니? 어? 목적어 있니 없냐는데 왜 생각을 해?
있어요.
어디?
뒤에요.
뭐?
이거
읽어봐. 아, 읽어봐. 그냥 편하게. 발음 신경 쓰지 말고.
어,
뭐 말을 해 그냥 편하게. Outside of the temple for the goddess of beauty and love.
아,
뭐가 보면 목적어라는 얘기야?
어,
뭐 지금 찾게? 뭐라? 오늘 왜 자신이 없대?
어,
뭐냐고 목적어가 있다며. 없잖아. 왜 없는데 있다 캐 임마. 지금 다시 해보자.
예.
Temple은 왜 안 돼?
합니다. 오브의 오, 오브이,
Hung의 목적어 아니고 goddess는
포이,
goddess인데 Buddhist라고 하냐? 눈도 안 보이네. Beauty는?
오브의 목적.
Love는?
예.
역시 of의 목적어지. Beauty랑 love가 병렬이니까. 목적 없잖아. 그러니까 맞아.
음,
신원이 왜 틀리다고 그랬니 이번에?
어, 왜냐면요.
음.
뭔가 hung이라는 단어가 많이 못 봐가지고 잘 몰랐어요.
Hang, hung, hung이에요.
음,
뭘 많이 못 봐. Hang이 과거인데 과거분사도 되고.
아, 그거구나. 진짜 다른 뜻은 몰랐네.
아니 몰라도 동사 있고 목적 없는데 뭐가 틀려? 민기 뭐가 틀렸니?
네? 삼 번이요.
아주 쉬워 임마. to ing라 외운 적 없잖아 이거.
어. 네.
아, 예.
뭐 이게 문제라고. expect는 얘가 이거 하기를 예상하다 기대하다니까
네.
그쵸.
얘가 주어로 나와서 수동태가 되면은 be expected to 부정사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예.
삼 번 틀렸지.
음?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자, 질문.
어,
일 번, 이 번 질문.
없어요.
없죠?
네.
자, 삼 번 틀린 사람 손으로 번호 말해주세요.
아, 뭐,
삼 번, 삼 번.
예.
어민기.
네.
삼 번이, 아, 일단 신원이가 틀린 이유를 한번 생각, 말해보자. 삼 번이 왜 틀렸다고 생각했어?
음,
민정이는 왜 틀렸다고 생각했어?
일 번, 이 번이 맞고요. 사 번, 오 번은 모르겠어서 삼 번 했어요.
누가 일 번, 이 번이 맞대? 일 번, 이 번 중에 틀린 거 있어요.
어,
삼 번에 costume 뒤에 줄이 쳐져 있지?
네.
얘가 엔터테이너 꾸며주잖아.
네.
엔터테이너 costume을 당하겠지.
예.
누가 입혀줄 거 아니야.
맞죠.
음,
그래서 맞아요. 자, 민정아.
네,
일 번이 틀린 이유를 찾아보자. Holding이 줄이 쳐져 있지?
네.
제일 먼저 뭐 하지?
동사.
어디냐?
Is.
응. 그럼 holding이 맞다면 뒤에 목적어 있겠지?
네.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틀린 얘기야.
음.
맨날 하던 거잖아. 자, 사 번에 A번. 진원? Paid야, to pay야?
저는 일단 to pay 하긴 했는데 이게 이게 중인가?
왜? 응?
그 잠깐만요. 동사 유무
어, 동사가 어딨어?
데이트 아 테스트 아니 네.
테스트. 동사 있지? 그러면은
그러니까 to pay
동사 있으면 답이 paid는 동사만 되니? 과거분사 안 되니?
되긴 되죠.
그럼 이제 과거분사냐 to부정사냐 따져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어떻게 할래?
해- 해석?
해석? 난 그래 안 가르쳤는데. 민정아, 과거분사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네.
수동.
<laughs> 예?
민기를 찌르려고 그랬다.
저를요?
조용히 좀 해. 물어보면 시야.
아무 말도 안 했어요.
of가 수동이지. To 부정사 그냥 단순한 모양은 능동이잖아. 시원아, 뒤에 목적어 있냐 없냐?
Attention twice.
이렇게 있어 없어? 있지?
네.
있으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는, 음,
To pay. 그래서 가미기 B번.
어, increased.
왜?
이거는요. 어, 뭐냐, 컴마가 있어서 봤는데 stayed up이랑 병렬이에요.
병렬?
병렬?
지금 병렬이 왜 나오냐?
네?
야, 이놈의 시애들아.
네?
이렇게 물어봤는데 병렬이 나오려면 앞에 뭐가 있어야 되니?
And but or.
혹은 등위접속사, 상관접속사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네.
이런 것도 없는데 왜 갑자기 병렬이 나오냐?
컴마.
내가 그래 가르쳤어! 내가 컴마 나오면 병렬 따지라고 그랬냐?
아니요.
어떤 놈이 그래 하니? 누구 맘대로 그러니? 이놈의 시애가 진짜. 컴마가 접속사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요.
근데 동사 두 개 쓰니 그러면.
아,
동사 있지?
음, 네.
어디에? Showed, 요 the result showed 있지?
예.
네.
그 다음 that부터 문장이 시작되지?
예.
나 해봐. 자, that부터 문장이 시작되지?
예.
네.
듣고 있니?
예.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문장 끝나?
아니죠.
뭐가 있어야 되니?
대,
이거 문장의 주어 동사가 아니지?
예.
네.
when절의 주어 동사지?
that절에 조동사 있어요.
That절의 주어 동사가 있어야지.
예.
아,
컴마.
이렇게 돼야 문장이 끝날 거 아니야?
그쵸.
음,
이 자리에 지금 물어본 게 increasing이냐 increase냐 물어본 거예요.
음.
음,
주어가 뭐다?
네, 네,
도파민 레벨?
도파민 레벨이 주어지. When절이 그 앞에까지라고 친절하게 컴마 찍어줬잖아.
예.
음,
도파민 레벨이 주어니까 이 동사가 아무리 봐도 없어요.
맞죠.
동사가 필요해서 increase 돼요.
어,
음,
카피네. 지금 C번 설명.
어, from falling이요.
왜?
어, 거꾸로 가다 보면 keep,
그렇지, 그렇지. 그게 발견돼야지.
keep 명사 from 하는 거.
얘는 이제 많이 틀리기 쉬운 게 앞에 enough sleep이 있지?
네.
아, 예.
얘가 있고, 어, enough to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아, 아하.
근데 앞에 keep도 있지?
예.
네.
그럼 도대체 요 자리에 나와야 될 게 이건지 이건지 물어봤는데
네.
네.
얘랑 연결되는지 얘랑 연결되는지 모를 거 아니야?
네.
뭐죠?
그럼 해석을 해야지.
그쵸.
어,
해볼까?
시작이 the research concluded 이거네. 자, 연구는 결론을 내렸다. Higher levels of dopamine. 더 높은 수준의 도파민이 what 이하라고. what 이하가 뭐냐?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충분한 잠을.
Who don't get enough sleep이지.
예.
네.
충분한 잠을 자지 못하는 사람들이 from falling asleep야 잠자는 거를 막는
음.
것이다라고 결론 내린 거지. 그래서 잠 못 자는 사람들이 잠자는 걸 막는 이란 내용이 돼야 되니까 from falling이 됩니다.
음.
enough가 아니고 prevent 때문이다.
음.
이해됐어요?
예.
네.
이런 거 너무 빨리 해서 enough 만 보고 keep을 못 보면 틀리기 쉬운 문제예요.
음. 음.
이해돼 진짜?
예.
네.
질문.
없어요.
신원, 지웅, 민정 질문.
예.
진짜 없어?
네.
그러면 해석으로 갑니다.
음.
오늘 해석들 잘했대? 문제 좀 쉽나?
아, 약간.
그래? 강민기.
어, 네.
According to the United Nations Human Development Report.
유엔 인간개발 보고서에 따르면,
이런 거 대문자는 그냥 얘네들에 따르면 해도 됩니다.
네.
The Internet is linking people
아, 그런 방법은.
인터넷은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다.
in a new global network.
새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But access is still largely concentrated.
그러나 접근은 여전히 크게 집중되어 있다.
Largely 옆에 없나? 주로예요.
아,
어, 주로. 어허.
In rich country.
잠시만요. 어, 아, 부유한 국가에.
뭐 이걸 찾니? 자, 이 해석을? 그냥 바로 하면 되지.
아니, 그게 아니고 뒤에 오이시디 country를 봤어요.
마침표 찍혔는데. 자, 그 다음 지금 OECD country
오이시디 국가들은
with nineteen percent of the world population
세계 인구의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의
차지하는데 부연 설명한 거잖아.
아, 예.
Account for
차, 차지한다?
ninety-one percent of user.
사용자의 구십일 퍼센트를.
그 세계 구십 퍼센트, 구십, 아니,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애들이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지금 편중돼 있지?
네.
자, 민정, I'm certain.
나는 예상한다.
확신한다.
확실한다.
확신한다.
확신한다.
The Internet and Information Technology
인터넷 그리고 정보 기술이
will spread.
더 빨,
아직 거기 아직 아직 안 읽었어요. Will spread.
발전한
네가 쓴 거 잘 봐봐. Will spread. 어, 확산할 것이라고.
확산
A lot more quickly.
더 많이 빠르게
더 많이가 어디 있냐?
더 빠르게?
어, 그래야지. 근데 a lot 해석 안 했네?
신원 a lot.
저도 줄 꺼져 있는데요.
해봐 다시 그럼.
많이 빨리.
비교급 앞에 much, still, far, a lot, even이 나오면 비교급 강조해주는 말이라서 훨씬 이렇게 해석합니다.
음,
중요하다? 아니, 이게 뭐가 중요해? 안 물어봐 아무도. 근데 해석은 해야지.
그쵸.
다시 다시 해봐. A lot. 그렇게 해야지.
훨씬 더 빨리.
뭐 a lot이 나왔다고 많이 이거 안 돼요.
네.
훨씬 더 빨리 퍼질 것이다. 민정아, 그 다음 that people, than people think.
사람들은 생각한다.
Than은 왜 안 하니?
생각하는 거보다.
그런데 그렇게 했잖아. 자, 그 다음 신원 but at present
그러나 현재
the this digital divide.
이 정보 분배는
옆에 단어 보면 나누다, 분배, 분할돼 있잖아.
네.
네, 정보
분할이 낫지, 나누는 거.
음,
분할은
어, 정보 나뉘어지면 이런 거야. Is indispensable.
아,
아니, indisputable.
그 여, 그러니까 논, 논의의 여지가 없다, 없고
이게 확실하다야, 불확실하다야? 확실하다는 얘기지.
확실하다.
그리고 it is widening the gap.
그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
왜 능, 거의 일치도 안 하는 it is widening the gap.
에, 벌어지고 있다.
차이를 넓히고 있다. 왜 갭이 목적어인데 주어로 해석해?
넓히고 있다. 음,
뭔 차이냐? Between rich and poor
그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
사이의 차이를 넓히고 있다.
음.
질문 없으면 빈칸.
음, 네. 쌤, 근데요.
아, 네. 네.
네.
약간 궁금한 건데, 뭐지, rich, 이제, rich는 부자라고 딱 이제 부유한 사람들은 단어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가난한 사람은 왜 그게 따로 없어요?
헐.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rich가 있으면 poor가 있잖아.
네.
근데 뭘?
근데 약간 이제 poor는 가난한 사람 그렇게 해석하잖아요.
Rich는?
부자.
아, 빈자 하면 되잖아. 그렇게 하려면은.
음,
그럼 말이 안 쓰일 뿐이지 있긴
아,
약간 거지.
있어요. 부익부 빈익빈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하잖아.
음, 맞네요.
아,
부자는 많이 쓰일 뿐이에요.
음, 덜 쓰여서 그런 거구나.
그건 몰라요.
자, 그 다음 빈칸 갑니다. 민기?
어, 사실 이 연구들 중 하나는 결론지었다. 설탕 효과가 빈칸이라고.
빈칸이라고.
음,
자, 문제가 뭔지 파악했습니다. 설탕, 설탕 효과가 뭔지 우리는 이제 알아내면 돼요.
네,
지웅?
네.
예?
보기 일 번.
아이들에게 달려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아이가 보기 해석하면 알아야지. 설탕 효과라는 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효과 있는 거고 아니면 없는 거고 그런 얘기일 거고. 이 번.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
증명된다 해야 돼.
아, 아, 그렇군요.
아니, 지웅이한테 한 게 아니고. 되다란 말은 없어요. 삼 번.
어, 어,
모두 부사야 지금은.
아, 그렇군요.
부모님의 마음 안에 있다.
어,
부모님 생각하기 나름이다지.
네.
어떻게 보면 일 번이랑 삼 번이랑 비슷하면서 다르지.
네.
사 번.
어, 그것의 양에 따라 달라진다.
음, 달라진다도 괜찮아요. 다양하다, 다르다 다 좋아요. 오 번.
예. 아이들이 더 활동적이게 만든다.
어, cause가 격려하다, encourage가 격려하다인데. 자, 민정 근거문.
In reality.
자, in reality 밑에서 네 번째 줄 끝부분에 있습니다. 왜 봤습니까?
연구 결과가 나와서 마지막 문장을 봤어요. 근데 but이 나와서 앞 문장을 봤어요.
빨리 같이 봐줬다. 좋아요. 그럼 in reality 해석해봐.
사실은 모든 아이들은 무설탕 음식을 받았다. 하지만
설탕이 없는 음식을 받은 겁니다.
네.
하지만
부모들이 아이들이 노는 걸 봤을 때 그들의 아이들이 설탕 그룹에 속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행동이 지나치게 활동적이라고 평가할 가능성이 더 높았다.
어, 아주 잘했습니다. 이거 근거문 한 사람.
좋다.
그러니까 마지막 문장 근거문 한 사람. 세 명.
어,
신원아, 답 뭐냐?
답 삼 번.
왜?
오, 그렇지.
왜냐하면 이제 애들이 안 먹, 안, 설탕 안 들어있는 거 먹었는데 부모님은 이제 먹었.
어, 설탕 그룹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니까 애들이 먹었다고 생각한 거지.
네.
그러면은 부모들이 아이, 아이 보고 지나치게 활동적이다라고 평가를 한 거니까 설탕 효과는 부모 마음에 있는 게 맞지.
네.
잘 했는데 조금은 아쉬움이 남고. 자, 그 다음 육 번으로 갑니다.
육 번.
실험의 앞문장에서 빈칸 앞문장 그랬는데 빈칸 앞문장은 뭡니까? This is true 해갖고 이거 갖고는 내용이 뭐 없지?
This is. 네.
이제 문제의 의도는 요 문장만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첫 문장까지 보라는 얘기였거든.
아. <laughs>
음, 그렇군요.
이거만 보고 답이 안 나온다면 좀 아쉽고. 첫 문장 본 사람 없네. 민규 해석해봐.
어, 이것은 사실이다.
아니, 첫 문장.
아, <laughs> 첫 문장이요?
천구백구십 년대 검토는 리뷰는 열두 명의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의 연구에 대한, 그다음
네. 네. 그런데 거기서 어, 아, 아이들이
그 당시 아무도 몰랐다. 뭘? 어떤
설탕을 받은 그리고 유이 뭐냐 위약.
어떤 아이가 설탕을 받고 어떤 아이가 플라시보 위약을 받았는지.
네.
그 연구는 found no evidence.
아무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다.
That 이하의 개념을 지지하는. That 이하가 뭔데?
설탕이 과잉
과잉 활, 뭐 활동을 일으킨다는. 그럼 설탕과 이거 사이에 영향이 없다, 관계가 없다지.
네. 네.
요거 갖고 나면 대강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렇네요.
생각하는 사람 마음에 달려있다, 뭐 이런 얘기니까.
음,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육 번이 그런 의미였고 칠 번이 이제 마지막 봐라 해서 마지막 본 사람들 많이 있는데 또 요지를 안 썼대? 잘해놓고. 지웅아, 요지가 뭐냐?
예?
그래, 요지가 뭐냐고. 아, 간단하게
어,
설탕 효과는 부모 마음에 있다. 금방 했잖아.
예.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예.
네.
자, 질문.
없어요.
질문 없어?
네.
없으면 잠시 후에 봅시다.
촬영 처음부터 하, 했던 거예요?
뭐?
촬영 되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뭘, 뭐 소리를 못 들었어요.